여행 좋아하시고 역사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이 책 꼭 추천드립니다. SNS 속 무제한 자유는 옳은가? 진짜 어려운 주제들이 많아요. 여자가 죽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끌리더라고요. Hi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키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요, 제가 많은 고민을 했어요. 어떤 책을 추천을 드려야 할까? 제가 여러분한테 추천드렸던 책들 아직 읽고 있는 것도 있고 안 읽은 것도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 말고도 제가 되게 끌리고 읽고 싶은 책들도 몇 권이 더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아직 안 읽어본 책들, 제목을 보고 너무너무 끌렸던 책들, 그런 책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책 소개부터 가보시죠. 자, 첫 번째 책은 바로 무엇이 옳은가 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후안 엔리케스라는 분이 지으셨고요. 제가 이게 왜 끌렸냐면 일단 무엇이 옳은가 이렇게 질문을 던졌다는 것 자체에서 일단 첫 번째 끌림이 있었어요. 왜냐면 아무리 이것만큼은 진짜 내 말이 맞다, 이거는 빼박 진리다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사는 어떠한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어느 누구한테는 이게 진리가 아닐 수도 있고 이거와 생각이 다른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잖아요. 근데 이 책은 아마 그런 거에 대한 내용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목차를 봤는데 일단 1장에서부터 어려운 질문이 시작됩니다. 인간을 다시 설계하는 것은 옳은가? 옳아요? 안 옳아요? 너무 어렵죠? 이게 1장부터 이런 질문으로 시작되는 게 너무 재밌고, 그 다음에 4장에 보면 SNS 속 무제한 자유는 옳은가? 지금은 진짜 여러분 SNS 세상이잖아요. 정말 옛날부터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뭐 블로그, 어쨌든 이런 소셜 네트워크 시스템을 이용을 하는 사람이 지금 훨씬 많잖아요, 이 세상에. 그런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입니다. 사실 이 SNS에 대한 생각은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저만 하더라도 SNS를 해야 되나? 이 안에서 내가 도대체 어느 정도까지의 글을 올려야 될까? 어떤 사진을 올려야 될까? 거기에 대해서 좀 깊은 생각을 할 수 있는 질문을 던져주는 그런 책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른 주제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어제의 세계는 지금도 옳은가 해가지고 노예 제도에 대한 내용도 있고 성소수자에 대한 내용도 있고, 그래서 성적 일탈 대 성적 지향 이런 것도 나와 있고요. 좀 되게 어려울 수도 있고 선뜻 나는 이렇다라고 대답하기에는 진짜 어려운 주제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쩌면 너무 북모임하기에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그런 주제들이에요. 그리고 이 책에 이렇게 뒤에 보면 이렇게 이 책에 대한 글이 쓰여져 있어요. 근데 여기 맨 처음에 이어령 선생님이 쓴 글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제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이 미래의 지적 경쟁력이 될 것이고 이 책은 복잡한 시대에 당신만의 무기가 될 것이다. 지금 바로 당신의 게으른 윤리의식을 깨워라. 그리고 이 책이 펼쳐놓은 격렬한 논쟁의 싸움터로 걸어가라. 이렇게 이어령 교수님이 쓰셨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어령 선생님의 책을 어릴 때부터 읽었어요. 성인이 돼서도 너무너무 좋아하는 작가입니다. 근데 이제 이어령 선생님이 이렇게 이런 평을 쓰셔가지고 더 궁금해졌어요. 무엇이옳은가? 여러분도 한번 그냥 뻔한 질문이 아니라 정말 깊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이 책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도 곧 읽어볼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또 끌렸던 책 두 번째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이 책입니다. 동아시아 도시 이야기. 이 책은 싱가포르에서 블라디보스토크까지 도시로 읽는 동아시아 역사와 문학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제가 이 책을 샀던 이유는 역사책에 관심이 많이 생겼었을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영상으로도 역사를 되게 많이 찾아보고 막 혼자서 궁금했던 역사들을 나만의 스토리텔링으로 막 노트에 적고 막 공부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때 샀던 책이 이 책이에요. 근데 이 책도 되게 좋았던 게 이렇게 보시면 그림도 되게 많죠. 근데 제가 이 책을 딱 넘겨봤을 때 어? 했던 부분이 있었어요. 거의 첫 번째 이런 게 나와요. 대전, 이민자들이 건설한 식민도시. 뭔가 바로 이제 익숙한 도시가 나오니까 헉, 우와 하면서 끌리는 거예요. 대전면의 출발이 일본인들의 정착지였던 만큼 인구 구성에서도 일본인이 많을 수밖에 없었다. 일본인이 3,435명, 한국인이 1,556명으로 일본인이 2배 이상 많았으며 이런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그냥 보통 대전 이러면 대전 성심당 유명한가? 뭐 이 정도밖에 저는 사실 잘 모르거든요. 근데 이 책에 대전의 역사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내가 몰랐던 내용들이 이렇게 정리가 되어 나오니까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을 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대전만 나오는 게 아닙니다. 군산에 대해서도 나오고요. 평양에 대해서도 나와요. 하얼빈도 나오고 타이페이도 나오고 블라디보스토크 이렇게 나오는데 한 번쯤 읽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 책이에요. 기초적인 지식뿐만이 아니라 좀 더 거기에 더 들어가서 역사적인 사실이랑 우리가 몰랐던 것들, 그리고 이게 동아시아 국가니까 사실 한국도 많이 포함이 되어 있고 한국 주변 국가들에 대한 내용도 나오잖아요. 그래서 좀 지식적인 것도 채울 수 있고 내 주변 국가들에 대한 몰랐던 이야기들 들어도 좀 재밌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한번 읽고 여행을 가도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여행 좋아하시고 역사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이 책 꼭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제가 좀 궁금한 책은 바로 더 케이지라는 스릴러인데요. 여러분, 제가 저번에 한번 추천드렸던 스릴러 기억나세요? 여기 꽂혀져 있는데 기나긴 이별. 하루키가 추천하는 책이 3권 있는데 그 중에 하나고 12번 이상이나 읽었다라고 하면서 엄청 추천드린 그런 책이었죠. 그래서 오늘은 조금 뭔가 느낌이 다른 그런 스릴러도 하나 준비를 했는데 일단 이름부터가 더 케이지고 부제가 짐승의 집이에요.
좀 약간 제목부터 너무 섬뜩해요. 너무 무서워요. 근데 여러분, 스릴러 좀 무서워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제가 아직 읽어보지는 않았는데 이게 좀 특이한 데가 있어요. 여러분 혹시 삶과 죽음의 문제라는 책 아시나요? 그 책의 저자가 이 책에 대해서 어떤 평을 했냐면, 지금까지 읽은 스릴러 중에서 더케이지만큼 독특한 설정으로 시작되는 책은 없었다. 이렇게 쓰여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궁금한 거예요. 도대체 스릴러가 세상에 엄청 많은데 이 책처럼 독특하게 시작되는 책이 없었다니 도대체 어떻게 시작하는 건가? 라는 의문이 생기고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해요. 이 이야기는 초고속으로 진행된다. 꼭 읽어야 할 책. 책 좋아하시는 분이면 아실 테지만 너무 재밌으면 아무리 어려워도 빨리 읽히잖아요. 근데 특히 이런 스릴러 같은 소설들은 진짜 재밌어야 돼요. 재미없으면 너무 읽기 싫고 읽으면서도 내가 지금 이걸 왜 읽어야 되지? 내가 스릴러를 읽어서 내 삶에 무슨 도움이 되지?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근데 이런 생각을 들게 하면 이미 끝난 거예요. 근데 초고속으로 읽힌다니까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 책입니다. 이 책의 주인공은 많은 사람들이 선망하는 그런 명품 대기업의 변호사로 취직한 변호사인데요. 이 변호사가 어느 날 같이 일하는 여성 직원이랑 엘리베이터에 갇힌 거예요. 엘리베이터가 고장났다. 그리고 그 안에 시체와 함께 갇혔다. 솔직히 언제든지 우리가 엘리베이터에 타서 멈출 수가 있잖아요. 그 공포가 진짜 엄청날 거란 말이죠. 근데 갑자기 불도 다 꺼지면서 깜깜해지고 갑자기 이상한 짐승의 막 숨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얼마나 무섭겠어요. 근데 이제 신고를 하고 구조대가 왔는데 여자가 죽어 있는 거예요. 근데 여자가 죽었으니까 외부의 사람들은 이 변호사가 죽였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도 당연히 있겠죠. 그래서 이 변호사는 자기의 무죄를 입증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이야기가 시작되면서 아마 사건을 풀어가는 것 같아요. 근데 더 재밌는 건 뭐냐면 이 작가 자체가 변호사예요. 실제로. 근데 변호사긴 변호사인데 기업 소송을 전문으로 하는 변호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작가의 직업적인 면과 그 다음에 사건에 휘말리는 그런 법적인 내용, 그리고 그런 긴장감 같은 게 엄청 잘 어우러져서 독자들에게 긴장감을 선사해주는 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기대되는 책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여러분 또 지금 너무 덥잖아요. 막 장마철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평이 좋은 스릴러 하나 사서 집에서 비 오는 날에 과자 먹으면서 읽기에 너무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저도 조만간 쉴 때 그렇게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자, 드디어 여러분 마지막 책을 소개해드릴 시간인데요. 이것도 조금 독특합니다. 도시에 보이지 않는 99%. 이 책은요, 제가 교보문고에 갔다가 제목이 끌려서 산 책입니다. 보이지 않는 99%, 신호등과 과속 방지턱부터 자전거 도로와 도시재생공원까지 우리가 매일 지나치는 그런 것들에 담긴 인간과 도시의 진화사, 이렇게 적혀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엄청난 흥미를 막 가지고 읽을 법한 책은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되게 끌렸던 점은 바로 진짜 일상에서 매일매일 지나치는 것들에 대한 내용이 나온다 이거였어요. 이 책을 한번 딱 펼쳐봤는데 이런 문구가 있는 거예요. 지금껏 보았으나 보지 못한 세계. 사실 우리가 일상을 살면서 내가 관심 있는 것들만 눈에 들어오고 들리잖아요. 그리고 진짜 매일매일 마주치지만 관심 없는 것들은 저게 이름이 뭔지, 저게 왜 있어야 하는지, 저건 누가 만드는지 생각 안 하고 살잖아요. 왜 이렇게 나는 주변에 관심을 끄고 살았을까 이런 생각이 쓱 스치는 거예요. 제가 또 목록파지 않습니까? 여기를 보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1% 고층 건물의 99%의 비밀 해가지고 그 안에 펜트하우스라는 개념의 탄생 이런 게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사실 살다 보면서 펜트하우스, 펜트하우스 이런 말 정말 많이 듣잖아요. 드라마의 소재로서도 나오기도 하고요. 근데 펜트하우스가 정확히 뭐고 왜 만들어졌는지 이런 거 잘 모르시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기본적인 상식도 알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평소에 궁금하지 않았지만 평소에 내가 자주 듣던 것의 비밀이 뭔지 알면 정말 제가 어디 가서 지식적으로도 말하기도 좋을 것 같고 제 눈이 넓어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끌리더라고요. 또 몇 가지 더 한번 말씀해 드릴게요. 목차에 있는 것들. 중국을 모르는 사람이 만든 중국풍 차이나타운 이런 말도 있고요. 우리가 차이나타운 이러면 당연히 중국인들이 만들었을 것이다, 중국 사람들이 살 것이다 이렇게만 생각하고 끝나잖아요. 근데 이제 또 차이나타운에 대한 비밀이 쓰여져 있다는 거죠. 이것도 너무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동독이 남긴 것, 보행신호. 보행신호? 그냥 건너가는 신호 아니야? 동독이 만들었다고? 무슨 말이지? 아, 너무 궁금하게 만드는 거 투성이에요, 이 책은. 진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은 파트가 너무 많은데, 인간이 탄생시킨 하늘을 나는 쥐, 비둘기. 여러분 정말 우리 소설도 좋고 인문학 철학책도 좋고 다 좋지만 이런 책들도 한 번쯤 읽어주면 너무 리프레시되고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도시에 보이지 않는 99%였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저랑 네 가지의 흥미로운 책들을 같이 보셨는데요. 저도 다시 여러분한테 설명해 드리면서 더더욱 빨리 읽고 싶은 마음이 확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가져온 것들이 되게 다양한 분야잖아요. 스릴러도 있었고 도시에 관한 것도 있고 또 역사에 관한 것도 있고 인문학적인 내용도 있었고, 그래서 뭔가 여러분들이 이 책 중에서 진짜 끌리는 게 있다면 꼭 한 권 사서 저랑 같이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또 다음에 늦지 않게 여러분들에게 좋은 책 추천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또 남은 한 주 동안 책 많이 읽으시고 또 추천해줄 만한 책 있으면 댓글로도 꼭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